Qué pedo hermanos. 안녕하세요. 멕시코 교환학생 휴팍입니다. 오늘은 제가 멕시코에서 쓰는 인싸 언어, 멕시코에서 인싸들만 쓰는, 누구나 이 표현만 쓰면 인싸가 될 수 있는 인싸 언어들, 제가 파티를 다니면서 배운 멕시코 젊은이들이 쓰는 멕시코의 속어, 슬랭들, 인싸 언어들을 제가 오늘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교환학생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단체로 오랫동안 활동을 했는데, 어, 그때마다 그 한국말을 하나도 못하는 외국인들한테 이렇게 한국의 속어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개꿀맛, 뭐 상남자, 뭐 혜자다, 뭐 어머니 손맛이 좋으시네요, 이런 걸 알려줘, 알려준 다음에 이 애들이 어디에 뭐 식당에 가거나 뭐 한국인 친구들 만났을 때 이런 백인 흑인 애들이 그냥 한국말도 못하면서 갑자기 막 개꿀맛, 뭐, 뭐, 와, 상남자, 막 이런 말을 쓰면은 되게 막 애들이 귀여워하고 웃고 그런 거 어디서 배웠냐고 하면서 이렇게 쉽게 친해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어, 멕시코에 파티가 많아서 파티에 열심히 다니면서 애들한테 항상 그 물어보고 파티에서 애들이 쓰는 걸 듣고 또 제가 또 써보면서 애들의 반응을 보면서 가장 좋았던 그런 인싸, 최고의 인싸 언어들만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엄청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욕 말고 나쁜 말 말고 긍정적인 것만, 인싸 언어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첫 번째는 먼저 인사부터 이렇게 뭐 슬랭으로 젊은 애들이 쓰는 말로 하면 좋겠죠. 그래서 처음 알려드린 말은 qué pedo, qué onda입니다. Qué pedo, qué onda. 어, 두 개가 똑같은 뜻이에요. Qué pedo, qué onda, wey, qué pedo, qué pedo hermano, qué pedo hermano. Hermano는 형제, hermana는 이렇게 여자, 자매, sister. Qué pedo sister, qué pedo hermana, qué pedo hermano 이런 식으로. 아니면 wey, wey는 buddy란 뜻이에요. Buddy, hey buddy 그런 뜻. 좀 속어도 그것도 속어예요. Wey, wey, qué pedo, hey, qué onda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건 그냥 인사예요. What's up, what's up 이런 건데 되게 완전 속어예요. 그래서 어 그냥 hey what's up, qué pedo라고 하면은 뭐 뭐 muy bien 그런 게 아니라 qué pedo 하면 사람 그 사람들도 좋으면 qué pedo 하고 답을 해줘요. Qué pedo, qué pedo. 그래서 제가 그냥 파티 갔을 때 처음에 막 거기 가면 저 혼자 아시안이거든요. 그러면 그냥 가서 그냥 무리가 있으면 가서 hey, hey guys, qué pedo, hermanos 하면은 애들이 엄청 웃으면서 아 그거 어디서 배웠냐고, 뭐 스페인어 할 줄 아냐고 되게 애들이 웃으면서 좋아해요. 그런 인사법이에요. 근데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국에서 갑자기 뭐 한국말 전혀 못할 것 같은 백인이나 흑인이 갑자기 뭐 어, 어 얘들아 반가 반가 밥 먹었어? 막 그런 하면 되게 귀엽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혹은 뭐 이렇게 제가 중학생들을 가르쳤었는데 제가 중학생, 중학생들한테 가서 뭐, 뭐 보이루 이런 거 하면 애들이 엄청 막 반응이 좋아요. 애들이 엄청 막 그 보겸 같은 거 많이 보니까. 그러니까 뭐 외국인이 갑자기 흑인 백인이 갑자기 보이루? 라고 하면 되게 웃기겠죠. 그런 거 어디서 배웠냐고 하면서. 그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qué pedo, qué onda라고 하는 건데 qué 그 파티에서는 qué pedo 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낮에, 낮에 친구를 만났을 때 qué onda가 나은 것 같아요. Qué pedo를 한번 써봤는데 어떤 여자애한테 엄청 웃더니 그 어디서 배웠냐고, qué pedo는 좀 더 좀 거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걔는 qué onda라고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먼저 인사를 하는 게 qué pedo, qué onda, 뒤에 hermano나 hermano 이렇게 brother sister까지 붙이면 더 좋겠죠. 네. 두 번째는요, A huevo예요. A huevo, a huevo. A huevo가 뭐냐면 이것도 어떤 그냥 쉽게 말하면 fuck yeah 그런 뜻이에요. fuck yeah, 완전 좋아, 대박 좋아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이거 속어고요. 제가 파티에서 배웠고요. 그러니까 어떤 뜻이냐면 막 누가 파티에서 Are you gonna get wasted tonight? 오늘 뭐 오늘 엄청 마실 거야? 그러면 Sí, a huevo. 그럼 fuck yeah, 당연하지, 존나 마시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달리자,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뭐 외국인이 갑자기 막, 다, 막 마셔 달려 그럼 되게 귀엽잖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가자 막 그런 뜻인 것 같아요. Fuck yeah. 그래서 뭐 인스타그램 뭐 스토리에 막 a huevo가 써서 애들 올리기도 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기원은 모르겠어요. Huevo가 달걀이거든요. 계란. 네. 근데 기원은 모르겠고 달걀, 멕시코에서 달걀이 좀 쌉니다. 네, 다 싸니까. 네. 맛있어요. 하얗고. 네.
이 뭔 개소리야!
자, 세 번째 오버도, 네, 오버도 안 할게요. 세 번째는요, Está chingon. 네, está chingon. 이것도 파티에서 배운 건데요. 어, 이것도 그냥 딱 뜻은 fucking great 그런 뜻인 것 같아요. Fucking great. 파티에서 막 vibe도 좋고 막 애들 막 되게 신나게 놀고 있는데 뭐 막 hey wait buddy how is it going 하면 뭐 está chingon, 아 존나 좋아 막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chingar, está는 어떤 상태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 está라고 am 비동사 비슷한 건데 이렇게 상태를 표현하는 거예요. Está. Chingon은 chingar란 단어에서 왔대요. 그래서 chingar가 뭐 엄청 취하다는 뜻도 있고 마시다, 그리고 뭐 성교하다는 뜻도 있대요. 그리고 뭐 괴롭히다는 뜻도 있더라고요. 뭐 이런 뜻이 있고, 파티에서 이렇게 막 써봤는데 애들 되게 웃고 귀여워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 같아요. 한국에 뭐 외국인 뭐 흑인 백인 있는데 뭐 뭐 걔 애들이 갑자기 막 뭐 야 니 유튜브 구십 달이야? 뭐 그런 말 하면 되게 귀엽고, 그게 좀 뭐 나쁜 의미가 있을 수 있어도 그냥 귀엽잖아요. 외국인이 그렇게 말하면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애들하고 쉽게 친구가 될 수 있는 또 용어입니다. Está chingon. Mi YouTube está chingon.
전 좀 맞아야 해요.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이것도 비슷한 건데요. Estoy a todo madre. Estoy a todo madre. 이거는 딱 말하면 I'm fucking good, I'm fucking good. 아, 존나 좋군 이런 거. 그래서 막 취했을 때 막 누가 또 이것도 어, What's up bro 했을 때 Estoy a todo madre 하면 엄청 웃더라고요. 엄청 귀여워하고 어, 나 존나 좋아 지금. 아, 너무 좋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Madre는 엄마거든요. 엄마. 근데 여기 스페인어, 멕시코 스페인어 slang에서 엄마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Madre가 가끔 좋은, 나쁜 의미인 것도 있고 좋은 의미도 있는데 일단 madre가 많이 쓰여요. 그래서 Toda, toda는 이제 todo, toda는 all, all, every 모든 게. A toda madre가 total, totally awesome 그런 뜻이에요. 영어 찾아보니까 a toda madre가 totally awesome, 모든 게 좋아. 그래서 쓸 수 있어요. La, la fiesta estuvo a toda madre. 이게 무슨 말이냐면 the party was totally awesome. 파티 정말 좋았어. 그런 뜻이에요. Estoy a todo madre. 이 표현 파티에서 많이 쓰지만 그냥 뭐 수업 시간에도 제가 뭐 살사 수업 때도 막 상대 파트너가 뭐 지금 선생님 말한 거 이해했어? 뭐 괜찮아 했을 때 어 괜찮아 재밌어 estoy a todo madre 하면은 어 이 뜻은 아닌 것 같은데 어 되게 기, 그냥 귀엽게 웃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외국인이 그런 말 쓰니까. 네, 이것도 인싸 용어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섯 번째 qué padre입니다. Qué padre. Padre는 아빠인데요. Madre 엄마도 했으니까 아빠도 해야죠. 아빠 서운하니까.
You serious?
아, 죄송합니다. 또 딴소리 해가지고. 저는 qué padre는 cool이라는 뜻이에요. Cool. 어, that's cool. 그런 뜻이에요. 제가 멋있는 엑서사이즈를 하고 왔을 때 막 qué padre라고도 하고 뭐, 뭐, 나 여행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았어. 막 qué padre, 와, cool, that's cool, 멋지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Qué padre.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 qué chido예요. Chido. Chido는 이제 진짜 cool이라는 뜻, qué chido. 그래서 맛있는 음식에도 qué chido라고 쓸 수도 있고, 이것도 되게, 이거는 속어까지는 아니고 모든 세대가 다 이해하는 표현인 것 같아요. Qué padre, qué 마, qué chido. 이거는 모든 세대가 다 쓰는, 뭐 젊은이들만 쓰는 게 아니고. 그래서 qué chido는요, qué chido는요, 뭐 길에서 핫한 여자가 지나갔을 때 어, qué chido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어, 저 여자 핫한데 좀 그런 느낌, qué chido라고 쓴, 라고 쓴다고 합니다. 네. 어, 휴파, qué chido.
꺼져!
죄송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은 a la verga예요. A la verga. 그래서 verga가 뭐냐면 그 dick이에요. Dick. 그, 네, 좆인데요. 좆. 어, 네, 한국에서도 그 좆이란 말을 많이 쓰잖아요. 이게 존나 맛있다라고 이렇게 좋은 말로도 쓰고, 이렇게 좆, 이렇게 뭐 나쁜 말로도 쓰이죠. 뭐 사람 사는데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a la verga는 뭐 이렇게 행복한 의미일 수도 있고, 화났을 때나 슬플 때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빡쳤을 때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막 술 마실래? 그럴 때 막 a la verga 막 라고 하면 어 그래 let's go fuck it yeah 그래 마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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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자 뭐 그런 느낌으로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파티를 집에서 주로 하거든요. 친구네 집에서 거의 매주마다 파티가 있어요. 그래서 파티에서 주로 여기는 술게임, 한국처럼 술게임 안 하고 beer pong 같은 걸 주로 하는데, 제가 걸렸어요. 그럼 제가 마셔야 되잖아요. 그때 제가 그냥 <laughs> 스페인어 하나도 못 하다가 제가 갑자기 뭐 그 마시기 전에 a la verga 라고 하면 애들이 막 빵빵 터지더라고요. 네.
저는 그냥 그 느낌을 금방금방, 유머 같은 느낌은 제가 금방금방 파악을 뭐 잘 하니까 그런 걸 딱 캐치해서 딱 썼더니 a la verga 하면서 딱 마셨더니 애들 막 빵빵 터지면서 막 아, 그, 그거 누가 알려줬냐고 막 하면서 막 애들 막 또 그럼 또 대화하고 그렇게 또 친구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여섯 가지고요. 생각보다 길어지네요. 네. 어, 그냥, 그냥 파티, 여기 이제 파티가 많은데 그냥 가서 그냥 이렇게 대화하고 술 먹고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럼 그냥 가서 그냥 이런 뭐, hey, quepedo 하면서 막, está chingón, está todo madre, qué padre, a la verga 이런 거 쓰면은 애들이 막 웃고 막, 아, 어디서 배웠냐 하면서 막, 아, 귀엽다, 재밌다 하면서 또, 그러면서 또 대화 이어나가고, 또 그때 제가 또, 아, 나는 뭐 교환학생인데 지금 스페인어 공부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아니면 또 이제 제가 뭐 낮에 뭐, 뭐 책 보면서 배운 표현을 걔한테 써볼 수도 있고, 이거 맞냐? 이렇게 하면서 계속 뭐 대화하는 거예요. 전 그래서 파티에서 되게 스페인어를 잘 배웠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문화인 것 같고, 어, 이런 인싸 용어만 알면 여러분도 멕시코 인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도 인싸 용어 잘 배워두시고, 자, 다음 편에는 이제 좀 bad word, mala palabra, 이렇게 나쁜 말들, 나쁜 인싸 용어, 좀 욕 같은 것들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Hasta luego.